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팔십삼 회차 교육훈련 시작해보죠. 지난 기수님들께서는 오등 두 게임을 수동 자동에서 오등 두 게임을 자 당첨시키고 퇴소를 했습니다. 더위에 자 뭐 당첨을 떠나서 훈련을 완수했다는 데에서는 높이 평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이 천백팔십삼 회차 기수님들과 함께 본부에서 작전계획과 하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동 다섯 게임, 자동 다섯 게임 갖고 여러분과 같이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교육훈련은 천백팔십삼 회차에도 무덥고 날씨는 덥고 자 대학 비슷해서도 훈련 열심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지난 천백팔십이 회차 기수님들께서 수동, 자동 이렇게 당첨을 내어서 자, 이렇게 지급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천백팔십삼 회차 로또훈련소 티비에서 제공하는 자동 첫 번째 다섯 개, 수동 다섯 개, 수동에서 일 한번 내봅시다. 여러분, 수동에서 수동, 자동, 수동, 자동, 수동. 여러분, 연일 자 시작되고 있는 찜통더위에서 자 이겨나가신다고 고생 많지요. 그래서 <laughs> 국가에서 준 소비 쿠폰으로서 시원한 편의점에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음료수, 자, 뭐 아침보리 이런 시원한 음료수, 탄산보다도 우리나라에서 국산 음료수 좀 애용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 오늘 마치겠습니다. 계속 훈련은 시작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